물김치, 소고기국, 묵은 김치, 물김치, 소고기국, 묵은 김치, 막장. 우리 엄마가 직접 담간 막장. 막장. 우리 엄마가 담간 직, 직접 담간 막장. 이 속에 뭐 열두 가지, 뭐 열다섯 가지가 들었다네. 전신에 갈아가지고. 이거 색깔이 왜 이러노? 이게 색깔이 이상하노? 색깔이 냉장고 넣어놔니까 이상하다. 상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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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 싹 삼겹살 구우가 싹 홀탕 못 비고 내 먹을 건 하나도 안 남가다니. 아이고야, 인정머리가 어찌 그리 없노?
다섯 점 하면 씨 밥도.
금방 끓여 소고기국. 음, 방금 끓여서 그러니 맛있다. 음. 아침에 일하고 와서 소고기국 끓였어. 아, 시장, 구포 시장 오면서 시장 봐가지고. 참 여자들은 골치 아파. 일하고도 밥을 해야 되고자. 아니, 일을 실컷 밤새도록 일하고 아침에 와서 국거리가 밤 국거리 놨더만은 또 삼겹살과 밥 먹고. 아이고. 음. 아, 문만 열면은 바깥인데 그, 아, 바깥에 나가 피우면 되는데 남은 조금도 생각 안 해요.
남인데 그래 말로 생각하기고.
그러니까 담배 피워가지고 뭐 몸이라도 안 좋아지면은 다 자식들이 걱정이지. 담배를 문만 열면 바깥인데 밖에 안 나가고 또 방에서 피워.
지랄.
무슨 지랄지랄. 말끝마다 지랄지랄. 음. 살아온 것도 엄청 시렵지만 앞으로 살 날도 엄청 시렵다 진짜. 여러분들은 꼭 시집장가 잘 가세요. 음, 진짜 잘 가야 돼. 왜 그러냐면 오십 년, 육십 년 어떻게 같이 마음이 안 맞고 자, 서로 뭐가 안 맞으면 같이 살 거라. 못 살아. 마음이 맞고 뜻이 맞고 생각이 같고 그래 살지. 음, 이건 너무 맛있어 이거. 신김치 묵은지. 음, 맛있다 진짜 이거. 근데 잘 살고 못 살고 못 살고 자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둘이 자 마음이 같고 뜻이 같고 생각이 같아야 돼. 안 그러면 지주장만 내세우고 싸우면 내 싸우는 거야. 저래자 시시사도자 이혼해달라 해도 이혼 안 해준다. 그놈의 호적의 먹물이 무엇인지 그 혼인신고 잘못해가지고 한평생 이리 매일가 살라해. 진짜 억울도 억울해. 우리는 소고기를 농협에 가면은 이제 양지머리 국거리 있잖아. 그거 진짜 맛있어요. 봐봐라, 할 일도 없으면서 그냥 밖에 나가 피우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. 음.
철구 진짜 아프대요. 응. 사람들은 또 뭐 주작이다 이렇게 하던데 주작 아니고 진짜 아프대. 내가 어제 통화해봤거든.
어, 예순아, 많이 아프나?
열 좀 내렸다.
어?
열 좀 내렸다고.
그래. 와, 그래. 목소리를 크게 방송을 하고 그러니까 목이 펜토가 샀는 것 같다. 아이고야, 어쩌노.
어, 숨 쉬면 낫는다.
어, 그래. 좀 나, 좀 나았어.
어,
아이고야, 어쩌노. 목소리 다 죽어가네. 아, 니 술 너무 마셔서 그런가, 아이가?
아니다.
아니라.
어,
어, 그리고 그 피씨 오늘 돈 들어왔더라.
어, 알았다.
어, 고맙다. 몸조리 잘해래.
어,
어, 그래. 잘 먹고.
어.
어.
목이 있잖아. 목이 완전히 걸걸해 가지고 그게 뭐라 편도염인가 그게 심하대. 근데 야 사람들이 진짜 아파도 다 맨날 거짓말이라 하니까 지도 스트레스는 받기는 받아. 그건 철구 인생 뭐 좋다고 사람들이 철구처럼 되려고 사노. 아파도 맘대로 자 편하게 누워있지도 못하는데 사람들이 욕을 해서. 아, 밥 먹는데 밥 먹는데 양치질 하면서 액 샀나. 아, 못 살겠다 진짜. 음. 또 봐. 일부러 그러나 진짜 와 그러는데.
시끄럽다.
내 참 기도 안 채서 밥 먹는데 가슴 양치질 하면서 아, 으, 안 하나. 하, 화장실 물은 안 내놓나 볼일을 보고. 아이고.
그거 씨. 또 지랄다.
진짜 소고기 맛있다. 방금 내가 대충 끓였는데 소고기국하고 자 묵은 김치 이것만 가지고 밥 한 그릇 뚝딱. 여러분들 감사해요. 사랑합니다.